남편이 너무 여시같이 잔머리를 살살 굴리며 우리 엄마를 부려먹어요. 명절이면 꼭 처가댁부터 가자고 장인 장모님 보고 싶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 집 가면 우리 부모님께 어머님 아버님 하면서 아버님 통 크시고 멋지시고 눈도 높고 항상 럭셔리하시고 막 치켜세우면서 비위를 맞춰요. 그럼 아빠가 우쭐해져서 자기 럭셔리하고 눈 높다니까 비싼 한우랑 양주 싱글 몰트 같은 거 막 사서 시댁에 갈 때 들고 가라며 보냅니다. 수준 높다고 칭찬받으니 사위 실망할까봐 싼 거는 못 사서 보내겠다고 아빠가 제게 슬쩍 귀띔하더라고요. 엄마한테도 우리 어머님 너무 미인이셔서 같이 다니면 자기가 우쭐하다고 그러질 않나? 어머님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처갓집에만 오면 살쪄서 간다느니 하면서 엄마가 밥상 차려주면 사진을 마구 찍으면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가 아버님이시라고, 미인의 대장금 같은 아내랑 사는 남자라고, 왕의 사주를 타고나셨다며 칭찬이 늘어져요. 자기 엄마는 요리 못해서 본가 가면 계속 라면이랑 고기만 굽는다고, 아버님이 세상에서 제일 부러운 남자라고 친구들한테 장모님 밥상 사진 보여줬다가 친구가 샘나서 자기 카톡 차단했다며 난리 날리고, 그럼 또 엄마는 고생해서 한 음식들을 신나서 바리바리 싸줘요. 친정에서 트렁크 하나 가득 음식이랑 명절 선물 받아서 시댁에 들고 가서 고스란히 다 드리고 옵니다. 김치도 저는 사 먹고 싶은데 남편이 우리 엄마한테 어머님 김치 먹다가 밖에 나가 김치 먹으면 도저히 못 먹겠다고, 그 귀한 레시피는 전국 은행금고에 분산해서 보관해야 한다면서 칭찬이 늘어지니까 결국 이번에도 엄마가 저희 김장해준대요. 김장 때 가서 도와준다니까 저 고생할까봐 오지 말고 다 해서 택배로 보낸다고 합니다. 사위가 너무 좋아하니 음식이고 김치고 자꾸 해서 보내시고요. 남편은 저런 칭찬으로 사람 조종하는데 엄청 능숙해요. 자꾸 저희 부모님만 돈 쓰고 일하고 고생하게 유도합니다. 결국 시부모님은 김치 사다 드시고 저희는 엄마 김치 받아 먹어요. 남편의 저 불여시짓이 너무 미워요. 열받아서 화내면 장모님 솜씨 좋다고 칭찬한 게 왜 화낼 일이냐며 저를 살살 달래서 화도 못 내요. 남편의 저런 칭찬 라이팅 어떻게 고치죠? 너무 속상해요.